안녕하세요, 투나입니다. 금일은 이천이십오 년 유월 이십오일 수요일이고요. 현재 시간은 십팔 시 사십삼 분 지나가고 있습니다. 현재 위치는 미사고요. 네. 어, 집에서 콜 잡고 나왔고요. 네, 지금 현재 위치는 미사역 칠 번 출구예요. 네. 어, 씻고 준비하다가, 예, 바로 콜이 뜨길래, 예, 고민 없이 잡고 나왔고요. 우선은 출발지가 저기 미사, 예, 오주리 사랑채에서 뜬 거고요. 분당 정자동 사만 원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핸들포유 콜이고요. 예, 사만 원이면 가는 금액이 맞는 것 같고, 일단 고객님 통화했는데 천천히 오라고 하시네요. 네. 근데 지금 비가 아주 약하게 오는데 아마 이십 시 넘어가면서부터는 아마 비가 안 올 것 같아요. 예, 일기예보를 봤는데, 예, 비가 안 오는 걸로 되어 있네요. 네. 그리고 착지도 분당 정자예요. 분당 정자, 정자 근처에 있는 아파트고요. 일단 가겠습니다. 네. 아무튼 고객님 통화했으니까 저는 분당 정자동부터 스타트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응원의 댓글 부탁드리고요. 오늘도 안전운전하는 하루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는 그럼 정자 가서 오도록 하겠습니다. 좀 더 슈! 네, 정자 잘 도착했고요. 오는 데는 사십 분 가까이 걸렸고요. 일단 주차 다 해드리고 나오면서, 예, 콜을 바로 잡고 왔습니다. 일단 출발지가 정자, 예, 저기 어디야? 한우마당 장다리 식당인가? 예, 거기서 뜬 거고, 여의도, 예, 사만 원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줄 때 바로 가도록 하고요. 일단 여기 분당에 저 비가 안 옵니다. 예, 비가 안 오기 때문에 어, 바로 출대 가는 게 맞는 것 같고, 그리고 출발지 대기 십 분 정도 있었고 대기비 이천오백 원 올랐고요. 그리고 어, 고객님을, <laughs> 고객님을 만났는데 처음에 <clears throat> 이제 저한테 차키를 주시면서 차를 이제 지하 주차장에서 좀 빼달래요. 그래갖고 차키를 주시더라고요. 그래가 차키 받고 이제 지하 주차장 몇 층에 차가 있으세요 여쭤보니까 모르겠대요. 아, 그래가지고 순간 제가 어떤 생각 들었냐면, 그 저희 동네 이제 오피스텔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오피스텔 건물에 이제 상가들이 입점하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보통 이제 상가 방문하시는 분들이 보통 지하 일 층부터 주차를 하시거든요. 그래가지고 어, 지하 주차장 가면 차 있겠지 했는데 가니까 차가 있더라고요. 예. 그리고 나서 어, 주차 요금을 결제해야 되지 않습니까? 근데 그것도 제 카드로 결제를 했어요. 예. 어, 그래가지고 이제 일단은, 일단은 뭐 차 빼달라 했으니까 출차를 해야 되지 않, 않, 않겠습니까? 그래서 출차를 했어요. 주차 요금이 만 오천오백 원이 나왔습니다. 예. 그래가지고 제가 이런 상황이 처음이어가지고요. 제가 핸들포유 상황실 한번 물어봤어요. 이거 고객님께서 차 빼달라 하셔가지고 주차 요금은 내 카드로 결제했는데 어떻게 되냐 했더니 이제 그 위탁 관리비에서 포함이 된대요. 예, 그래가지고 주차 요금이 만 오천오백 원 나왔거든요.
그래가지고 이제 기존에 있던 이제 삼만 이천 포인트에서 플러스 만 오천오백 원, 거기에 대기 이천오백 원 해서 예, 오만 팔천 원, 예, 요금이 됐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 오시는 고객님께서 예, 감사합니다, 뭐 수고하셨습니다 라면서 팁으로 예, 이만 원을, 예, 잘 안 보이시겠죠? 예, 이만 원을 더 챙겨 주셨고요. 어, 그리고 일단은, 예, 일단 주차 시켜드리고 나오면서, 예, 콜을 잡고 온 겁니다. 네. 일단 여의도 착지는 여의도 아로역 근처에 있는 아파트이고요. 예, 착지 좋으니까 바로 갈게요. 이어서. 예. 어, 오늘 같은 경우 스타트도 나쁘지 않고, 예, 괜찮습니다. 네. 아무튼 그리고 비는, 예, 새벽 내내, 예, 안 올 예정입니다. 네. 아무튼 저는 요 고객님 통화했으니까 저는 여의도 가서 오도록 하겠습니다. 좀 더 쇼! 네, 여의도 잘 도착했고요. 네, 저는 이게 떨어졌고요. 저는 한국거래소 쪽으로 가면서 다음 콜 한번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는 데는 사십 분 정도 걸렸고요. 그 다음에 오면서, 아, 오면서란다. 도착해가지고, 예, 여기 오시는 고객님의 이제 와이프 되시는 분께서, 예, 내려오셔가지고, 예, 주차를 하신다고, 예, 그리고, 예, 예, 입구에 내려주셨습니다. 어, 잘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여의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오래된 아파트들 같은 경우는 주차가 다 빡세거든요. 예, 그래가지고, 예, 예, 그래가지고 이제 와이프 분한테, 예, 운전대 넘겨드리고, 예, 이렇게 나왔습니다. 네. 어, 지금 이제 서울에는 비가 안 옵니다. 예, 비가 안 오기 때문에, 예, 우산을 챙겨 나오긴 했지만 다행히 비가, 예, 이제 안 오고 있어서 다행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어, 일단은 빠르게 일단 두 콜을 탔고, 어, 일단 여기서, 어, 일단 괜찮은 거 한번 잡아보도록 할게요. 내려가는 거 주면은 참 좋을 것 같은데. 네. 아무튼 저는 다음 콜 좀 잡고 다시 나타나도록 하겠습니다. 좀 더 쇼! 네, 콜 하나 잡고 왔고요. 현재 위치는 브라이튼 여의도, 예, 유안타 증권 앞입니다. 네. 일단 요 앞에서 바로 콜이 떴어요. 예, 콜이 떴고 일단 콜을 잡고 왔고요. 그 다음에 여기 바로 근처에서 편의점에서, 예, 빵하고 우유로, 예, 여기 좀 하고 있었고요. 일단 콜 잡은 거 말씀드리면은 일단 핸들포유로 잡았고요. 일단 야타 사만 팔백 포인트 오만 천 원 요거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요거 잡기 전에 좀 아쉬웠던 거는 딱 하나 있었습니다. 수내 가는 거 사만 오천 원. 예. 예, 그거 있었고, 어, 야타, 예, 사만 팔백 포인트 오만 천 원이면 무조건 가드려야 되는 금액입니다. 네. 예, 금액 상당히 잘 줬고요. 일단 고객님 통화 마쳤고, 예, 일 층, 예, 로비 쪽에 계시다고 하시네요. 바로 들어가면 될 것 같아요. 예. 일단 야탑 착지는 저기 성남, 예, 종합버스터미널 근처에 있는 아파트입니다. 네. 아무튼 고객님 통화했으니까 저는 야탑 가서 오도록 하겠습니다. 좀 더 쇼! 네, 야탑 잘 도착했고요.
네, 저는 이게 떨어졌고, 저는 일단 야탑역으로 내려가면서 다음 콜 한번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뭐 다들 아시죠? 예, 여기 마콜 공영주차장 주변으로 다 콜이 나오는 거. 예. 오는 데는 사십오 분 가까이 걸렸고요. 어, 잘 내려왔어요. 좋은 금액에. 예. 어, 오만 천 원 정말, 에, 훌륭한 금액입니다. 네. 일단 잘 내려와서 다행이고요. 어, 그리고 생각보다 야탑역 주변으로, 어, 기사님들이 그렇게 많이 계시지는 않네요. 예. 일단 근처에서 오산 골동 사만 오천 원 하나 있긴 한데, 음, 그리고 영상 키기 전에, 예, 프리미엄 콜 평택 팽성, 예, 육만 사천 포인트 프리미엄 콜인데 그거는 안 잡았습니다. 예. 어, 그리고 근처에 또 신내동 칠만 원이 하나 있고 사만 원이 하나 있고, 그리고, 어, 지금 여기 야탑역 거의 다 왔거든요. 어, 만약에 콜이 좀 시원찮다 싶으면, 어, 저기 뭐야, 저기 가는 버스가 있어요. 삼평동 가는 버스들이 아직 살아있기 때문에 삼평동까지 가는 것도 한번 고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차피 뭐 저희 동네에서 나오는 버스 삼천 번도 삼평동 가기 때문에 어, 생각을, 고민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무튼 저는 다음 콜 좀 잡고 다시 나타나도록 하겠습니다. 좀 더 슈! 네, 콜 하나 잡고 왔고요. 현재 저는 삼평동이고요. 예, 유스페이스 투 앞입니다. 네. 일단 저는 버스 타고 넘어왔고요. 일단 신대방 사만 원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요거 잡기 전에 야탑에서 어, 그나마 좀 갈만했던 콜은 저기 어디야? 동탄 영천동 사만 원, 그 다음에 저기 뭐야, 동탄 오만 원, 그냥, 예, 그냥 오만 원 동탄, 그냥 어디 아파트 어딘지도 안 나와 있어요. 그냥 동탄으로만 돼 있어가지고 잡을까 말까 하다가 안 잡았습니다. 네. 예, 그 두 개가 그나마 제일 쓸만한 콜이었어요. 예, 그래서 그냥 버스 바로 오길래, 예, 일단 버스 타고 오자마자, 예, 신대방 사만 원 잡았고요. 그 다음에 삼평동에서도 오면서 핸들포유로 저기 동탄 가는 거 오만 오천 원, 예, 그것도 하나 놓쳤고, 예. 어, 요거 신대방 착지가 제가 봤을 때는 저기 구디랑 그렇게 멀지 않은 것 같더라고요. 예. 일단 출발지는 S, H스퀘어, 예, S동, 예, 지하 이 층에, 예, 계시다고 하시네요. 일단 고객님하고 통화했으니까 저는 신대방 가서 오도록 하겠습니다. 좀 더 슈! 네, 신대방 잘 도착했고요. 네, 저는 이렇게 떨어졌고요. 어, 저는 여기 건너편에, 예, 버스 정류장에 오천육백구 번인가? 예, 그 막차를 타고, 예, 여의도까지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는 데는 사십 분 걸렸고요. 어, 도착하자마자, 예, 올라가는 버스 알아보다가 보니까 오천육백구 번 그 태석, 태석동에서 나온 버스더라고요. 일단은 그걸 타야겠기에 일단 뛰어서 내려, 뛰어서, 예, 여기 버스 타는 데까지 나왔어요. 네. 어, 사실 여기서는 뭐 구디가 가깝긴 한데 어, 구디 지금 바닥 상황이 그렇게 좋아 보이진 않아서 그래도 확률로 봤을 때는 에, 여의도 올라갈 수 있을 때 에, 올라가는 게 에, 맞는 것 같고요. 어, 만약에 이 버스 안 탔으면은 저기로 갔을 거예요. 아마 보라매 공원역에서 예, 신림선 타고 아마 샛강역까지 올라갔을 것 같습니다. 네. 아, 그리고 지금 저기 신호 걸려 있네요. 버스. 예, 버스 얼른 타고 여의도 가서 예, 다음 거 좀 잡고 다시 나타나도록 하겠습니다. 좀 더 슈! 네, 콜 하나 잡고 왔고요. 어, 현재 저는 보라매역이고요. 일단 버스 타고 가는 중에 예, 일단 콜을 잡고 왔습니다. 일단 출발지가 예, 여의도역 오 번 출구에 있는 한국거래소 있던 거고요. 잠실 찍고 예, 둔촌동 예, 삼만 오천 원 가도록 하겠습니다. 핸들포유 콜이고요. 어, 버스 타고 가고 있으니까 여의도역 오 번 출구에 한 십 분도 안 걸릴 것 같아요. 네, 한 칠 분, 팔 분 뒤면 도착 예정으로 뜨네요. 네. 어차피 한국거래소가 저기 여의도역 오 번 출구에서 가깝거든요. 네. 일단 요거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둔촌동 착지는 저기 둔촌동역이랑 예, 둔촌 오륜역 예, 더블 역세권 아파트입니다. 네, 다들 아실 거예요. 네. 아무튼 요 고객님 전화드리고 저는 둔촌동 가서 오도록 하겠습니다. 좀 더 쇼! 네, 둔촌동 잘 도착했고요. 네, 저는 이게 떨어지고 일단 저는 둔촌동역으로 나가면서 다음 콜 한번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는 데는 삼십 분 정도 걸렸고요. 그리고 저기 잠실 예, 종합운동장역 근처에 있는 아파트 예, 한번 내려드리고 왔고요. 어, 일단 여기가 저도 좀 오랜만에 오는데, 음, 제가 몇 달 전에 왔을 때는 보니까 이제 아파트 근처에 버스 정류장에 버스가 안 들어왔는데, 예, 지금은 이제 들어오나 보네요. 예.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단지가 워낙 크고, 예, 일 단지부터 사 단지까지 있는데 초저녁에 사 단지 근처로 오시면 좋아요. 예, 왜냐하면은 예, 그나마 이제 감북동이 가깝기 때문에, 네. 그래서 사 단지 같은 경우에는 초저녁에 오시면 좋아요. 예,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예, 둔촌동역이랑 예, 둔촌 오륜역, 예, 더블 역세권 아파트입니다. 예. 그리고 아까 제가 지하 주차장 가보니까 음, 확실히 지금은 입주를 좀 많이 하신 것 같더라고요. 예. 아무튼 잘 왔습니다. 잘 왔고 우선은 둔촌동역까지 나가서 잠깐 대기해 볼 건데, 뭐 콜이 마땅치 않다 싶으면은 아마 길동 사거리까지는 올라가야 될 것 같고, 어, 요즘 분위기로 봐서는 음, 좀 호락호락하지 않을 것 같아요. 네. 어, 이제 미사 이제 복귀콜 이만 원만 딱 주면 잡고 들어가면 딱 맞을 것 같네요. 네. 어, 일단은 음, 지금 이제 비 하나도 안 와요. 예, 비 하나도 안 오고, 어, 날씨도 괜찮네. 선선하니. 예. 아무튼 저는 다음 콜 좀 잡고 다시 나타나도록 하겠습니다. 좀 더 쇼!
네, 저는 여기, 예, 집 앞에 왔습니다. 네. 어, 아까 제가 둔촌동역에서 삼십 분, 그리고 길동에서 이십 분, 예, 그래서 총 오십 분 죽고, 예, 엔 삼십 번 오길래, 예, 버스 타고 상일동역 내려서, 예, 공유기를 타고, 예, 여기 집 앞에 왔습니다. 예. 음, 일단 복귀콜은 딱 하나 있었어요. 저기 뭐야, 천호 공영주차장에서 어디 한 군데 찍고 가는데 창호동 저기 꿈동산 신한아파트 가는 거 사만 원짜리 하나 있었거든요. 예, 그거는 눌렀는데 놓쳤고, 제 생각에는 가는 길 경유는 아니고, 예, 역경유일 거예요. 역경유니까 사만 원을 찍어주죠. 예. 예, 일단 그거 하나 있었고 나머지는 없었어요. 예, 다른 뭐 다른 데 가는 콜은 몇 개 있긴 했죠. 예, 근데 저는 이제 제, 저랑 방향이 안 맞아서, 예, 그래서 그냥 버스 오길래, 예, 타고 왔습니다. 네, 일단 마감을 좀 할게요. 네, 오늘 다섯 콜, 예, 이십사만 사천 원, 예, 마감하겠습니다. 네. 어, 제가 오늘 첫 콜 잡은 시간이 십구 시가 안 됐을 겁니다. 예, 십구 시가 안 됐는데, 십구 시 안 된 시간에 나가는 거는 좀 오랜만인 것 같아요. 예, 제 생각에는 그렇습니다. 네. 그래가지고, 어, 제가 일반 콜 잡, 일반 콜 타면서 그 이제 주차 요금을 제가 대신 결제해주고, 그리고 다시 그 금액만큼 제가 계좌이체 받은 적은 있는데, 주차 요금을 제가 결제를 한 게 법인콜 타면서 제가 결제한 게 처음이었습니다. 예, 그래가지고 주차 요금도 만 오천오백 원이 나왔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상황실에다 물어보니까 이제 그 오더 완료 처리를 하면 그 이제 영수증을 첨부하는 그 칸을 만들어 주더라고요. 예, 핸들포유 상황실에서. 예. 그래가지고 주차 요금도 만 오천오백 원에 나왔고, 예, 영수증 사진 찍어서, 예, 첨부를 해 줬고요. 그리고 만 오천오백 원이 이제 기존 금액에서 플러스가 됐어요. 예, 그리고 나서 또 운 좋게 또 티비도 이만 원이 나왔습니다. 예, 그래서 첫 콜 금액이 칠만 팔천 원이고요. 예, 그리고 나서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예, 다섯 번째 콜까지는, 예, 연계가 좀 잘 된 것 같은데, 예, 마지막 한 끗이 부족하네요. 예. 사실 그 다섯 번째 콜도 되게 운이 좋았어요. 예, 버스도 여의도 올라가는 광역버스가 금방 왔고, 그리고 나서 또 출발지도 여의도 오 번 출구에서 가까웠고, 예. 근데 이제 뭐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돈, 둔촌동 도착해서, 예, 예, 호락호락하지 않을 것 같다. 요즘 분위기로 봤을 때, 예, 예, 진짜 호락호락하지 않, 않네요. 예, 예, 진짜 한 일, 이 년 전만 하더라도, 예, 길동 천호동에서 저희 동네에 가는 거 이만 원짜리 복귀콜 잡기가 그렇게, 예, 빡세진 않았는데 요즘엔 정말 빡셉니다. 예. 그래서 저는 여기까지 지금 집까지 왔고요. 음.
저는 이제 여기서 마감하고 들어가면 될 것 같아요. 네. 어, 그리고, 어, 지금 비도 안 오고 날씨도 선선하고 괜찮네요. 덥지도 않고. 예. 제가 얼마 전에 삿포로 갔을 때가 이 날씨였습니다. 네. 어, 아무튼 저는 예, 여기서 마감하고 예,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일하시는 다들 수고도 많으셨고요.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